안녕하세요 여러분, 정겨운 작업실의 정겨운입니다. 이곳은 제가 옷을 리폼하고 수선하고 제작하기도 하는 작업 공간이고요. 저는 그러한 작업을 하는 사람입니다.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건 제 작업물들을 영상으로 기록해 놓고 싶어서기도 하고요. 많은 분들에게 쉽고 간단하고 재밌게 옷을 가지고 노는 법을 공유하고 싶어서 영상을 시작하기도 했어요. 사실 저한테는 간단하게는 바지 기장이나 허리 사이즈 수선, 그리고 해진 옷을 수선하거나 리폼하는 게 굉장히 즐거운 놀이거든요. 제 유튜브 채널 명을 보시면은 정겨운 작업실 그리고 부제가 있어요. 그냥 원래 새삼스럽다라는 말이 늘 익숙하게 알고 있던 거지만 어느 날 보니 문득 뭔가 새롭게 느껴진다라는 게 새삼스럽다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여기에 받침을, 리을 미음 받침을 넣어서 새삼스럽다라고 한 것은, 예를 들어서 그냥 평면의 원단이었는데 이것을 입체적인 옷으로 만들었어요. 그러면은 평면의 원단을 입체적인 옷으로 생명을 불어넣어준 것이잖아요. 그리고 해진 옷을 또 리폼해서 새롭게 입고 다닐 수 있는 옷을 만들었다면 이것 또한 버릴 뻔한 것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어줬다는 의미로 삶을 넣어줬다. 새삼스럽게 삶을, 그래서 <laughs> 새삼스러운 옷 공방이라는 부제를 달아 놓았습니다. 사실 저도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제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도 저처럼 직접 손으로 사부작 사부작 옷을 가지고 즐기시고 활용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저도 앞으로 열심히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간단히 제 소개를 이렇게 하고요. 협소하지만 랜선집들이 느낌으로 저희 작업실을 구경시켜 드리도록 <laughs> 할게요. 여기가 저랑 제 신랑이 같이 쓰는 작업실이고요. 작업실 들어오자마자 문을 보면 짜잔! 별거 없어요. 화장실이에요. <laughs> 화장실인데 저희 화장실의 자랑, 이 바닥이죠. 저희가 여기를 처음에 들어올 때 2달 동안 셀프 인테리어를 다 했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 거실인데 이렇게 온 집안에 페인트, 천장까지, 문까지, 신발장까지 다 페인트 칠했고요. 장판 다 걷어내서 바닥 에폭시 다 바르고, 여기가 원래 이렇게 투룸 구조의 일반 가정집 구조인데 저희가 작업실로 쓰느라고 여기에 건물주분께 다 허락을 받고 싹 뜯어 고쳐서 인테리어를 했답니다.
여기 커튼도 다 달고 블라인드 뚫어서 다 달고, 여기가 처음에 대박이 뭐였냐면은 여기 베란다 창문이 다 무슨 이상한 대나무 시트지 같은 게 있었어요. 근데 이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예쁘게 지금 격자무늬 시트지가 붙어있죠. 저희가 이거를 떼고 이 시트지를 붙이는 데만 일주일은 걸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지금 밤이라 잘 안 보이는데 노을 질 때 보면은 이렇게 양쪽 창문을 다 열고 너무너무 예쁜 노을 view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 뷰먹을 해야 하죠. 여기 평상시에는 이렇게 컴퓨터로 노래도 틀어놓고 하고 있고요. 첫 번째 방은 저희 신랑이 금속공예를 하는 조그만 작업 공간이 있습니다. 짜잔. 여보 안녕. <laughs> 지금 막 엄청 잘하는 건 아니고 그냥 꼼지락꼼지락 연습하면서 하고 있답니다. 안녕. 그리고 여기 두 번째 방은 제 작업실이에요. 이렇게 작업대가 있고요. 굉장히 책상 밑에 뭐가 지저분하게 많이 <laughs> 있죠. 그리고 여기는 이 다리미판인데요. 다리미랑 다리미판. 이 책상 사이즈에 맞춰서 제가 인터넷으로 스펀지를 주문 제작해서 광목을 씌워가지고 대형 다리미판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중고로 산 제 공업용 미싱들, 오버로크랑 본봉이 있고 제 보물이죠. 그리고 그 전에 쓰던 가정용 오버로크와 본봉도 여기 있는데 가끔 쓸 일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제가 지금 수선하려고 갖다 놓은 셔츠 두 개와 바지 하나가 있는데, 이거 바지 보시면 여기 허리 제가 이만큼 줄이려고 잡아놓은 거 보이시죠? 이거 제가 조만간 영상 찍어서 올릴 테니까 기대해주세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전에 친구들 출산 선물로 만들어줬던 애기 옷인데, 사실 애기 옷을 제가 만들어 본 적도 없고 만든다고 한들 누굴 입혀볼 애기도 없고, 그래서 이게 사이즈가 너무너무 애매했는데 인터넷이랑 처음으로 도서관에서 패턴책도 빌려가지고 이렇게 애기 옷을 한번 만들어 봤었습니다. 이거 광목으로 만든 샘플이고 너무너무 작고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손바닥만한 옷인데 이 베이비 romper도 있고 손바닥만한 옷인데도 애기들 입혀놓으니까 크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돌면 제가 공부했던 패턴들이랑 책도 있고요. 여기 이렇게 전신 거울이 있어요. 네, 지금까지 저희 부부의 네이비 네이비한 작업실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부터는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